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샤오미의 최신 스마트 티비인 샤오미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UHD LED A Pro 티비를 소개하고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 티비는 오십, 오십오, 육십오 인치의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되었고 삼, 사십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고화질과 고음질 스마트 기능을 모두 갖춘 티비입니다. 이 티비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사용자 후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티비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사케이 UHD 해상도입니다. 이 티비는 삼천팔백사십 엑스 이천백육십의 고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는데요. 이는 사케이 유에이치디로 콘텐츠를 감상할 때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돌비 비전이라는 에이치디알 기술이 더해져서 밝기와 색상이 최적화되어 더욱 풍부하고 깊이 있는 화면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케이 UHD 해상도와 돌비 비전을 통해 최상의 화질을 자랑합니다. 이 티비의 두 번째 특징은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입니다. 이 티비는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스마트 기능이 탁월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미러링, 구글 티비, 구글 어시스턴트 등 다양한 앱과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티비는 구글 어시스턴트와 음성인식 리모컨을 제공하여 티비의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리모컨은 충전식이라서 배터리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이 티비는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와 스마트 기능을 통해 최상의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이 티비의 세 번째 특징은 돌비 사운드입니다. 이 티비는 돌비 사운드를 지원하여 화질과 음질 모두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돌비 사운드는 돌비 디지털, 디티에스엑스, 디티에스 브이알티유에이엘엑스를 지원하여서 입체적이고 깊이 있는 사운드를 만들어주므로 돌비 사운드를 통해 최상의 음질을 자랑합니다. 이 티비의 네 번째 특징은 모션 보간 기능입니다. 모션 보간 기능은 원본 영상의 프레임 수를 인공적으로 높여주어 움직임이 많은 장면에서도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보여주므로 이를 통해 최상의 움직임을 자랑합니다. 이 기능은 스포츠나 액션 영화를 감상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이 티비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바로 가성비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티비는 기존의 가성비 티비와의 차별화를 위해 프리미엄 메탈 프레임과 베젤리스 디자인, unibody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측면에서 화면을 보더라도 이미지의 왜곡을 최소화할 수 있는 광시야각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성능을 가진 티비가 삼, 사십만원대의 저렴한 가격에 출시되었으니 이 티비는 가성비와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티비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티비를 구매하고 사용한 사람들은 이 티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티비를 구매한 사용자들은 공통적으로 화질이 뛰어나고 선명하다, 사케이 UHD 콘텐츠를 감상할 때 차이가 확실히 느껴진다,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로 스마트 기능이 탁월하다, 다양한 앱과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 돌비 비전과 돌비 사운드로 몰입감이 높아진다, 가성비 최고의 티비라고 생각한다, 샤오미 티비 A 프로 구매를 잘했다고 생각한다 라며 전반적으로 샤오미 티비 A 프로에 대해 만족스러운 평가를 내렸습니다. 특히 화질과 스마트 기능에 대한 호평이 많았으며 화질은 사케이 유에이치디로 콘텐츠를 감상할 때 확실한 차이를 느낄 정도로 뛰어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로 다양한 앱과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처럼 샤오미 사케이 엘이디 티비는 사케이 UHD 해상도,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 돌비 비전과 돌비 사운드, 모션 보간 기능, 구글 어시스턴트와 음성인식 리모컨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스마트 티비이면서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티비라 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과 사운드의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샤오미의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담은 제품으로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티비인 샤오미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UHD LED A Pro 티비를 추천드립니다. 이 티비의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샤오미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UHD LED A Pro 티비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